마태복음 오 장 사 절 말씀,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이며 울어야 한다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팔복 중에서 두 번째 말씀으로 애통하는 자가 받는 복에 관한 말씀입니다. 어떤 사람이 애통할 수 있나요? 심령이 가난한 자입니다. 거듭난 자만이 애통할 수 있습니다. 애통하는 사람이란 심령이 가난한 자입니다. 애통은 심령이 가난한 자가 토하는 영혼의 거룩한 탄식입니다. 애통은 심히 아픈 마음으로 슬퍼하는 것을 뜻합니다. 애통이란 하나님의 은혜가 없이는 문제가 해결될 수 없음을 인정하면서 하나님 앞에 상한 심령으로 우는 것입니다. 애통은 문제 앞에서 하나님의 간절한 도우심을 바라면서 하나님의 은혜만을 구하는 것입니다.
아멘.
애통은 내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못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한 것 때문에 탄식하면서 가슴 아파하면서 우는 것입니다.
아멘.
애통은 감출 수 없는 슬픔이고 그리고 가슴을 찌르는 아픔이기 때문에 억제할 수 없는 눈물이 흘러나옵니다. 이런 눈물은 마음이 슬퍼서 우는 것이 아니라 영혼이 슬퍼서 우는 것입니다. 인간의 본질적이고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예수님 앞으로 나가는 것을 가로막는 죄 때문에 애통하는 것입니다.
네.
내 심령에 영원한 하나님 나라가 없음을 애통하며 우리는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아멘.
내가 예수님을 만났다고, 내가 예수님을 안다고 말하면서도 정말 주님 앞에 정말 회개하면서 애통하는 그런 눈물이 없다면 우리가 나의 영적인 그런, 어, 상태가 정말 어떠한지 그것을 다시 한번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가진 사람은 정말 눈물의 사람입니다. 눈물의 기도는 죄 때문에 탄식하면서 자기 죄와 연약함 때문에 우는 기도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애통할 수 있습니까? 한마디로 하나님의 은혜로 되는 것입니다.
네.
성령님께서 심령이 가난한 자의 마음속에서 역사해서 우리에게 애통한 마음을 가지도록 감동하시고 성령께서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스가랴 십이 장 십 절 말씀에 내가 다윗의 집과 예루살렘 주민에게 은총과 간구하는 심령을 부어주리니 그들이 그 찌른 바 그를 바라보고 그를 위하여 애통하기를 독자를 위하여 애통하듯 하며 그를 위하여 통곡하기를 장자를 위하여 통곡하듯 하리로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구원받은 성도들에게 다 애통하는 심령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또 때로는 그런 환경을 만나게 하셔서 정말 애통하는 마음을 주셔서 하나님 앞에 애통하는 그런 마음으로 나갈 수 있는 그런 환경을 우리에게 허용해 주시는 것입니다. 시편 백십구 편, 백삼십육 편에 그들이 주의 법을 지키지 아니하므로 내 눈물이 시냇물같이 흐르나이다 라고 하면서 다윗이 애통해야 합니다. 예레미야 선지자도 역시 조국 이스라엘 그 범죄로 인해 가지고 그 이말 앞으로 그 이스라엘 그 나라의 임할 그런 심판에 그런 하나님의 진노 때문에 그것을 이 예레미야는 알고 상한 심령으로 나라 민족을 놓고 애통해하면서 울었습니다. 다윗도 우리의 아내 밧세바를 범하고 나서 그가 정말, 어, 나단 선지자의 그 지적을 받고 통회의 눈물을 흘렸습니다. 다윗은 하나님 말씀 앞에 자신의 죄악을 보면서 애통의 자리에 들어갑니다. 어, 시편 육 장, 어, 육 편 육 절에 내가 탄식함으로 피곤하여 밤마다 눈물로 내 침상을 띄우며 내 요를 적시나이다. 하나님 앞에 울 수 있는 사람은 정말 철저히 가난한 심령을 가진 자입니다.
아멘.
여러분의 관심사는 영혼입니까? 아니면 육신입니까? 정말 지금 우리는 영혼을, 영혼에 관심을 가지고 그 영혼을 우리가 가꿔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예수님께서는 세상의 죄악과 그리고 그 죄의 결과로 인해서 많이 우셨습니다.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 회개를 선포하는 복음을 전했음에도 불구하고 회개하지 않는 그 이스라엘 그 백성들을 보면서 예루살렘을 보면서 주님께서 심하게 애통하면서 우셨습니다.
아멘.
사도 바울도 애통했습니다. 빌립보서 삼 장 십팔 절 말씀에 내가 여러 번 너희에게 말하였거니와 이제도 눈물을 흘리며 말하노니 여러 사람들이 그리스도의 십자가 원수로 행하느니라. 바울도, 바울도 눈물을 흘리면서 이 편지를 쓰고 있습니다. 우리의 현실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어떻게 애통하지 않을 수 있습니까? 정말 이 사도 바울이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그렇게 사도 바울은 애통하며 절규를 합니다. 진정으로 거듭난 자는 날마다 죄 앞에서 무너지고 쓰러지는 자신을 보면서 애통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자신의 마음속에 남아있는 죄를 보면서 애통합니다. 거듭난 자로서 더욱 주님과 정말 가까이 지내고 싶은데 정말, 어, 우리가 어, 주님대로 살지 못, 주님 뜻대로 살지 못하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오늘 애통입니다. 여러분은 무엇 때문에 애통해하며 살고 계십니까? 참으로 우리가 세상 사람들은, 어, 울지 말아야 할 것을 위해서 울고 진정 울어야 할 것을 위해서 울지 않는 모습들이 많이 있습니다. 억울해서 울고 정말 속상해서 울고 분해서 속상해서 안타까워서 많이 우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데 죄 때문에 울지 않는 모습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나 때문에 애통해 하시는 그 주님의 십자가를 바라보아야 합니다. 자신의 그 영혼의 모습과 하나님 사이의 그 거리를 느끼면서 애통해하는 자를 하나님은 위로해 주십니다. 하나님 뜻대로 살지 못하는 그런 나 자신을 보면서 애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그 거룩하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신데 거룩하지, 거룩하게 살지 못하는 그런 나의 모습을 보면서 애통해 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기쁨이 되기를 원하고 우리가 마음을 소원하지만 그렇게 살지 못하는 그런 나 자신을 보면서 애통해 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애통하는 자에게 위로를 해 주십니다. 아멘.